안녕하세요, 짐맨의 최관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하는 실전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어떤 운동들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 준비했고요. 네, 오늘은 어깨 운동편, 네, 어깨 측면과 후면을 공략을 할 거예요. 네, 오늘은 그래서 첫 번째 운동으로는 비하인드넥프레스, 그리고 두 번째 운동은 시티드덤벨프레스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이드레터럴레이즈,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사십오 도로 각도로 어, 레터럴레이즈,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리어델트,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페이스풀이라는 운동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어깨 운동할 때 스트레칭은 어, 꼭 필수인데요. 일단 이제 어깨 자체가 이제 일상에서 많이 굽어 있다 보니까 관절끼리 뭐 어깨라든지 날개뼈라든지 이런 데가 많이 굳어 있고 이제 많이 경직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움직임을 좀 만들어 주고 몸에서 인지를 해줘야, 내가 예를 들어서 프레스를 이렇게밖에 못 미는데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이렇게까지 밀어지게 돼요. 그러면 운동의 각도, 내 움직일 수 있는 가동 범위도 커지고 효과도 많이 나고, 그리고 운동 상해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 전, 그리고 중, 그리고 후 이렇게 세 가지 꼭 스트레칭을 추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은 여러 각도로 자극을 주-, 근육에, 어깨 근육에 자극을 주기 위한 것도 있는데, 일단 구부려서 하는 이유는 어깨에 제, 저 같은 경우에는 어깨를 구부려서 올렸을 때는 가장 위에 쪽 어깨 자극을 주기 위한 것도 있고요. 이제 가볍게 해서 뻗어서 가는 이유는 이 봉우리 위에 만드는 것보다는 이 아래 어깨의 선을 더 만들고 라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 방면에서 봉긋하게 어깨를 만들 수 있게 하기 위한 거예요. 네. 어, 구부려서 하는 거는 몸에서 가깝기 때문에 무겁게 무게를 진행을 할 수가 있고, 어, 펴서 하는 거는 아무래도 몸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무게보다는 자극 위주로, 그리고 구부려서 하는 거는 무게를 인해서 프레임을 크게 좀 만들 수 있게, 그래서 무겁게 하고 가볍게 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단, 일로와. 단, 일로와.
Nope.
단, 일로와.
Nope.
네, 오늘 어깨 운동으로 비하인드넥프레스, 그리고 시티드덤벨프레스, 세 번째로는 레터럴 레이즈를 두 가지 묶어서, 그리고 사십오 도 레터럴 레이즈 또 묶어서, 그리고 리어델트 후면어깨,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이스풀, 이렇게 다섯 가지, 여섯 가지 운동을 <laughs> 해봤는데요. 네, 오늘 이 여섯 가지 운동의 포커스는 어, 측면 어깨와 그리고 후면 어깨를 좀 포커스로 잡아봤어요. 그래서 이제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, 이거 사레레 이렇게 많이 하죠. 그거는 측면 어깨를 공략하지만 이제 사십오 도 각도 바로 후면으로 안 넘어가고, 제 생각에는 측면 운동을 하고 바로 그냥 후면 운동을 나눠서 해버리면 그래서 어깨가 좀 각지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. 삐, 좀 삐죽 삐뚤삐뚤하게. 그래서 이 사십오 도 레터럴 레이즈를 추가를 해서 이제 측면을 하고 측후면으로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완전한 후면 운동 이렇게 넘어가는 식으로 저는 하는데, 그렇게 해야 근육이 느낌을 또 잘 받기도 하고 어깨 모양도 뽕긋하게 쓰더라고요. 네, 오늘 어깨 운동 영상 어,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, 어, 많이 보시고 따라해 주세요. 네, 그리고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네, 짐맨의 최관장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